열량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열량의 단위는 칼로리, 킬로칼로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은 분식점에 있는 음식의 열량입니다. 1000kcal가 넘지 않도록 음식 두 종류를 고르는 방법은 몇 가지입니까? 라고 했는데 와, 그림에 정말 맛있는 이러한 음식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순대, 떡볶이, 김밥, 만두, 라면, 우동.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죠? 그러면 두 가지 음식을 선택을 하는데 그때 이제 킬로칼로리가 1000kcal를 넘지 않도록 선택을 해줘야 돼요. 자, 여러분 많이 좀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그럼 일단은 두 가지 음식 중에서 순대가 포함된 경우부터 좀 따져보도록 하죠. 뭐 떡볶이를 시작으로 해도 되고 김밥 시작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선생님은 일단 순대가 반드시 포함됐을 때, 그럼 순대의 칼로리는 516kcal예요. 그럼 보세요. 500에 가깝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우동 같은 경우에는 600이 넘습니다. 그래서 계산 안 해봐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쭉 보고 지금 보니까 어때요? 만두의 칼로리도 600이 넘기 때문에 자, 당연히 이제 몇백에 가깝다. 그래서 가까운 몇백을 찾아서 몇백끼리 일단은 계산을 해보는 게 좋아요. 자, 600, 600 넘으니까요. 우리 나머지 일단 떡볶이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떡볶이 496kcal가 되는 거죠. 그럼 이를 더하면은 2에다가 1에다가 어때요? 1000이 넘습니다. 그죠? 그래서 떡볶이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김밥은요. 516 더하기 바로 김밥 478이니까요. 자, 2를 더하면 4에다가 9에다가 9. 1000 넘지 않습니다. 아, 찾았어요. 하나. 그래서 이제 순대하고 어느 경우냐면은 바로 이제 순대와 김밥을 선택하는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순대하고 이번에는 라면 더해볼까요? 516 더하기 435. 그럼 더하면 1에다가요. 그 다음에 5, 9. 이것도 1000kcal 넘지 않죠? 찾았습니다. 아, 이 경우는 순대하고 라면인 경우가 되겠네요. 일단 순대가 선택된 경우는 두 가지를 찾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떡볶이 갈게요. 자, 떡볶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해보죠. 일단 순대는 아까 우리 계산을 해봤으니까 순대를 제외한 나머지 지금 보세요. 496kcal라는 것은 4만 더해지면 500이 됩니다. 그러니까 500에 굉장히 가까운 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쭉 봤을 때 우동이나 아니면 만두는 더해도 당연히 1000이 넘는다라는 거 계산하지 않고 이렇게 100의 자리 숫자만 보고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496에다가 이제 김밥 478을 더해보면 이것은 더했을 때 4에다가 7에다가 자, 9니까 넘지 않습니다. 하나 찾았어요. 떡볶이에다가 그 다음에 어떨 때? 김밥을 선택했을 때. 그 다음 이번에는 떡볶이하고 라면 496 더하기 435를 계산하면 1에다가요 3에다가 9. 이것도 넘지 않죠. 그래서 떡볶이와 라면을 선택했을 때 하나 찾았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다 찾았고요. 이제 김밥. 김밥을 선택했을 때는 앞에서 순대 떡볶이는 살펴봤으니까 이것도 거의 500에 가깝죠. 그래서 이제 만두하고 우동을 함께 더한다고 한다면 1000이 넘을 거예요. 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라면입니다. 해서 김밥과 그 다음에 478에다가 라면 435를 더한다면 이것은 3에다가요. 그 다음에 받아올림 했으니까 8 더하기 3은 1 그리고 9. 이것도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밥하고 라면을 선택하는 경우가 되겠네요. 맞나요? 그럼 이제 만두를 선택했을 때는 600이기 때문에 지금 보세요. 400보다 적은 킬로칼로리를 갖고 있는 음식을 찾아야 되는데 없습니다. 자, 우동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라면은 앞에서 다 선택을 이미 했기 때문에 지금 1000kcal가 넘지 않은 경우 다 찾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보세요. 순대김밥, 순대라면, 떡볶이 김밥, 떡볶이 라면, 김밥 라면 이렇게 몇 가지가 되나요? 5가지가 되겠죠? 정답은 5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